하긴 나보단 저 남자가 레은이 옆에 있는 게.
오늘 밤엔 그 커피숍에서 보는 거 어때? 세린.
하...
혹시 이래은 문병 갔었어?
어? 솔직히 말하면 가려다 말았어.
그래? 걔 있잖아. 앞으로 나 이기려면 독해져야 할 거야.
왜? 무슨 일 있어?
우연히 들은 얘긴데 그 소속사 대표님이 나 잡겠다고 레은이 후속곡을 섹시 컨셉으로 해서 뮤비까지 아주 파격적으로 찍기로 했대.
뭐?
이래은 퇴원 후에 바로 추진을 했나 봐.
레은이 아직 학생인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둘 중 하나지 뭐. 남자 팬이 늘어나거나 심의위원회에서 방송정지 먹거나.
그럼 조심해야 할 문제 같은데.
알아서 하겠지. 애가 성깔이 있으니까 반항할지도. 아, 맞다. 이 근처에 맛집 하나 알아냈는데 우리 그거나 먹으러 가자. 우와, 어머머! 이게 뭔 일이야?
휴, 깜짝 놀랐네. 다행히 깊이 빠지진 않았어.
다행인 거 맞아? 응급실 안 가도 돼?
어, 어. 발목만 살짝 삔 것 같아. 괜찮아.
갑자기 난데없이 웬 싱크홀? 너 이상하게 나만 만나면 다치는 일이 생긴다?
까, 좀 아프다. 혹시 모르니 내일 병원에 가봐야겠다.
마침 타이밍 좋게 퇴원해서 다행이다. 바로 후속곡 뮤비 촬영 들어가도 괜찮지?
네? 저기 그 섹시 컨셉 아, 안 하면 안 돼요?
대표님이 그 컨셉 아니면 이번 활동 접는다 그래서 나도 걱정이야.
네? 에, 저 이번엔 비트니 선배님처럼 당당한 컨셉을...
라이벌을 이기려면 파격적인 변신이 좋을지도.
세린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계속 밀리면 네임밸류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전문가인 대표님 말씀대로 해보자, 응?
생각해 볼게요.
음.
응?
레은아, 이건 팬 아트가 아니라 컨셉 아트야.
컨셉 아트?
이번엔 이런 컨셉으로 파워댄스 해보는 거 어때? 너 롤모델이 비트니였잖아. 그래서 내가...
야, 주제넘게 왜 이래? 이젠 덕질을 넘어서서 프로듀싱질을 하네?
하, 옥상에서 얘기 좀 하자.
싫어.
사실은 어제 병원에서 우연히 네 매니저님이 하는 얘기 들었어.
어, 나 그 회사 직원이나 마찬가지야. 하라는 대로 해야 돼.
그냥 직원이 아니라 너도 아티스트잖아. 한 번쯤은 하고 싶은 걸 하는 모습을 보여줘. 팬들한테.
나도 그러고 싶긴 해. 근데
그럼 됐네. 세린이 만날 때 알게 된 작곡가 형한테 비트니의 데뷔곡 리메이크 편곡을 부탁해서 진행해봤어.
그거 부르면 나야 좋지. 근데 대표님이 허락을 해야...
그래서 대표님께 들려줄 가이드 음원을 그 형 작업실에서 미리 녹음했어.
뭐? 어떻게?
유튜브에 네 모창을 완벽하게 해내는 팬의 동영상이 있더라. 그래서 그분한테 연락해서 진행했어.
그럼 그 가이드 음원을 대표님께 들려주면...
대표님의 생각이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그, 근데 내 목소리랑 그 노래 잘 어울려?
아주 잘 어울려. 들어보면 알 거야.
그래? 아, 다행이다.
대표님한테 들려드릴 음원 파일 가져왔어. 받아.
그래, 고, 고마워. 근데 이렇게까지 해주는 이유가 뭐야?
잊었어? 나 덕질이잖아. 그게 이유지 뭐. 그럼 먼저 내려갈게.